소감이요? 제가 살면서 한 번도 못 받을 줄 알았는데 금상은 솔직히 전 잘해봤자 특선 정도 받으면 거 진짜 좋겠다 생각했는데 은상 받아가지고 좋죠. <laughs> 저 그 육면체 3개, 육면체 3개 그리는 거. 그리고 제 기억에는 그 제 시문이 공간을 그리라고 했어가지고 공간 보여주려고 그 아예 한 육면체 안을 배경으로 잡았었어. 그 안에 또 안에 이렇게 있는 식으로 좀 달라 보이는. 제 주위 애들이랑 저기 있는 거랑 보면은 다 뭐라 해야 되지? 그러니까 안을 한 거는 없었는데 저는 그냥 안을 했으니까 달라 보여서 그랬잖아요. 저는 색칠보다는 화도 위주로, 스케치 위주로 했었어요. 색칠보다는. 네, 문제풀이 여러 개 하려고 했고. 꼭 해야 되는 거예요? 화장실 가기. <laughs> 아니, 제가 저번에 한번 국민대 때 <laughs> 화장실 안 갔다가 약간 좀 힘들었었어가지고 의외로 안 가더라고요, 애들이. 그거 중요한 것 같고 긴장 안 하는 거. 책상은 우선 2인방 이렇게 연결된 긴 거? 그거를 하나로 썼는데 자리 넉넉했어요, 확실히. 사절이고 하니까 앞뒤로 쓰는 것도 아니고 해서 넉넉했고 그리고 그 한 칸에는 그 한 실에는 한 50명 안팎이었던 것 같아요. 50명 안팎이어가지고 적진 않았어요. 적진 않고 놀자. 근데 괜찮긴 했어요. 그 전반적으로 그냥 딱 세 개 딱 딱 딱 이렇게 놓은 게 되게 많았어요. 하나 자르고 중간에 하나 뭐 조그만 거 넣고 큰 거 하나 넣거나 해가지고 그냥 진짜 딱딱딱 이렇게 놓은 거 그런 게 제일 많았어요. 네, 그냥 비추는 거 보여주거나 그런 게 제일 많았어요. 저는 재수를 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3학년이면은 진짜 한 번에 잘해서 갔으면 좋겠고 삼수나 재수도 이번에는 꼭 원하는 데 아니어도 그냥 갔으면 좋겠어요. 다. 원하는 데면 좋긴 하지만.